드디어 시작한 경합의 시간. 첫 번째 요리는 세상에 없던 고기 요리를 선보이는 것. 연지영이 만들 요리는 매운 우대 갈비찜이었다. 그런데 한참 첫 번째 경합을 하던 중인데 고춧가루가 없어진 것을 알게 된 상황. 지영은 메뉴를 바꾸기로 한다. 새롭게 정한 요리는 비프 부르기뇽으로 프랑스식 요리에 쌀머루주를 이용한 고기 요리다. 쌀머루주 비프 부르기뇽. 그런데 한참 요리 중이던 명나라 숙수 아비수가 요리 중에 고춧가루를 넣는 장면이 포착됐다. 아비수가 만든 게정에 공자의 후손이 가져온 술이 함께 나왔다. 그토록 중국 사람들이 자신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공자의 후손이 등장하는 한국 드라마. 흐흐. 이 드라마 진짜 유쾌하다. 드디어 다가온 시식의 시간. 그런데 우곤은 요리를 가지고 하찮은 트집을 잡고 그런 우곤에게 연지영은 프랑스 가정요리 이야기를 하며 엄마 이야기를 한다. 모친을 그리워하고 모친의 죄를 알기 위해 사초를 찾을 정도로 엄마를 그리워하는 이현과 돌아가신 엄마를 그리워하는 연지영. 공통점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둘의 서사에 공통점이 더해져 애절함을 더할 듯하다. 한편 아비수의 요리는 매운 닭강정, 라유를 사용했다던 게정이라고 주장하지만 연지영은 사옹원에서 사라진 고춧가루를 이용해 게정을 만들었다고 추측한다. 점수 발표에 앞서 연지영은 아비수의 요리를 맛보겠다고 나서고 우고는 반대하지만 명나라의 당백룡이 요리를 건네며 서로 맛보기를 원한다고 말한다. 맛을 본 후 고춧가루를 이용한 라유인 걸 알게 된 연지영은 고춧가루의 정체를 묻고 아비수는 고춧가루가 경합에 쓰일 재료임을 알고 있음에도 제산대군을 통해 구했다는 거. 진상이 밝혀지자 당백룡은 첫 번째 경합에서 진 것으로 승복한다. 제산대군 미친놈. 변명조차 너무 허술한 게. 고춧가루와 고추장이 정체불명의 것이라 버리려 했고 그걸 아비수에게 줘버렸다고. 고춧가루 사건으로 판정에 우열을 가리지 못하는 순간 이현은 무승부를 발표하고 세 번째 경합 모두 무승부로 판명 날 경우 명나라의 승으로 하기로 합의한다. 도끼가 올랐던 아비수는 사과를 하고 내일의 경연을 약속한다. 두 번째 경합의 날. 서로의 요리를 바꿔서 만드는 주제인데 연지영은 북경오리를 만들기로 한다. 잘 구워진 요리를 잘라야 하는 순간 수건의 협박을 받던 맹숙수는 손을 일부러 베며 요리 순번에서 빠진다. 그런데 연지영의 손이 부상당한 상태라 길금이 나선다. 얼마 전부터 길금은 맹숙수의 냉혹한 특훈을 받던 터. 맹숙수가 일부러 특훈을 시켰던 거였다. 맹숙수마저 왜 이리 멋있는 거죠?
절대 아니요.
북경오리는 잘 썰어야 제맛, 경합은 반전이 있어야 제맛이지.
맹숙수가 협박을 받던 예고만 봐서 걱정을 했더니 오호. 역시 드라마는 반전이 있어야 제맛인 듯. 맹숙수의 특훈과 고백으로 또 한 번 위기를 넘긴 대령숙수 연지영이다. 두 번째 요리를 시식하는 시간. 사찰 요리인 연잎밥을 시식하더니 연꽃밭에 서 있는 이현과 도닦는 우곤. 흐흐. 명나라 숙수 당백룡이 나서 자신이 만든 요리 이야기를 해준다.
10년 전 방황하던 시절 사찰 앞에 쓰러진 당백룡을 살린 사찰 음식. 5년 동안 조선의 사찰을 돌아다녔고 당백룡은 당시 큰 스님의 가르침을 받은 요리를 선보였다고. 그리고 연지영이 만든 북경오리. 연지영이 만든 요리는 건무가 절로 생각나게 하는 맛이었나 보다. 이현도 우곤도 구름 위에서 춤을 추는 맛을 느낀다. 요리 드라마지만 경합의 내용이 지루하려 할 즈음에 중간중간 코믹한 요소를 넣어주셔서 지칠 틈 없이 한 회를 달리게 해주었다. 두 번째 요리의 결과는 너무하네. 결과를 발표하지 않고 8화를 끝내버렸다. 유유유유유. 이어지는 9화 예고에서는 계속해서 방해하는 제산대군과 수건의 모습이 그려졌는데 연지영과 이현을 이간하려는 작전을 펼치는 듯하다. 거기에 더해 명나라 사신들은 연지영을 공녀로 내놓으라는 막말도 나올 것임을 예고했다.